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죠?
네. <coughs> 어, 매워. 새로 오신 디자이너님.
안녕하세요.
어머, 너무 매워.
바로 만나게 되나요?
그니까요.
문 좀 열어놔야겠다.
좋죠? 와, 너무 예쁘다. 어, 근데 실장님 앞머리 자르셨네요?
저요? 어, 예, 자른 지 좀 오래됐어요.
네. 우리가 너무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
그러니까.
너무 잘 어울려.
공사해가지고 문을 좀 잠깐 닫아놓고 오려고.
네. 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니, 응. 그러게요.
네, 진한 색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옷 가려서 보니까 내가 지금 몇 거에 올렸거든.
여기서 보통, 네, 저기서 준비해주고 계시면은 이제 여기서 색지 좀 미리 골라놓고 어떤 걸로 뭘 찍으면 좋을지, 그러면 이제 나중에 할 때 바로바로 하기 좋으니까.
이거지. 지난번에 찍었던 고대 조금
그리고 준비하시고 찍고 계실 때는 이렇게 앉아 있으면 되고, 이제 딱 찍고 나서 화면 볼 때는 가서 확인하고 어떻게 하면 좋겠다 이런 거 말씀드리고 그러면 돼요.
어.
일단 이거 위치 좀 보고 그 기름칠이랑 좀 할게요.
좋아요. 음.
섞여져가지고 그 떡볶이 안에 있는 다른 주제로 잘, 어, 그렇게 하는 거 하나랑 다른 연출할 때는 그냥 뭐 제가 하나 요리처럼 그냥 샐러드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좋아요.
나도 지금 안 나오고
있는 거랑 뭐 약간 그렇게만
음,
저 적다고 두 개 적다고 안 나오면 어떡해?
일단 하려고 생각은 했어요.
볼수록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
좋아요.
일단 좀 더 한번 보시고, 어, 그리고 그 김밥이랑 얘네들은
네. 네. 네.
보냈어 나한테 문자?
얘네들 같이 놓으면은 좀 뭔가
이상할, 맛없을 것 같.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작은 꼬마 김밥을 일단 준비하려고 하거든.
오, 좋아요, 좋아요.
계란 오뎅이랑 이렇게 해서 그냥 레트로에 뭔가 그냥 한 접시에 막 이제 떡볶이랑 같이 먹는 것처럼 그렇게 일단 한번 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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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요. 어, 배고프다. 오늘 뭐 먹죠? <laughs> 맞아, 이건 맞는 것 같은데.
너 어둠 색깔이야? 오, 디제이?
원래, 에?
오스모? 오스모?
오오오, 네, 오, 딱 아시네, 역시.
오,
대박.
뭘 대박이야.
몇 개, 몇 개 있지도 않은데.
어떻게 딱 보고 딱 알아요. 그건 그래. 근데 이제 카메라 하는 사람만 알잖아요.
이거, 이거 좋아. 나도 이거 사고 싶어.
이거 좋아요. 아, 역시 알아주니까 뿌듯하네. 요런 색이었거든요.
그거 비슷해요.
약간 얘가 좀 레몬색? 좀 쌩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음.
아, 색깔이 완전 다르긴 한데. 근데,
살짝 좀 더 따뜻한 색이었으면 좋겠어. 조금만. 오, 예, 어, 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역시 다 전문가는 다르다.
뭐야? 그냥 찍는 거지.
인재실장님, 네. 이 파란색 무늬 있는 접시가 좀만 더 벌어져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될 것 같아요.
기분 좋은가 봐요.
저요? 아, 여기 오는 날, 여기 오는 날은 기분이 원래 좋아.
음, 덜, 덜 것 없는데.
여기 오는 날 회사 다닐 때도 여기 오면 기분 좋았어.
약간 고정 멘트인 것 같아. 고정 멘트.
될라나 모르겠네, 근데.
어, 근데 너무 똑같을 필요는 없고, 그냥 아까보다 노란기가 좀 더 돌았으면 좋겠다 정도.
위를 이렇게 벌릴까?
얘가 조금 일로 가고, 이게 또 너무 컵이랑 또 붙어 보여가지고, 응.
얘네가, 이 세 개가 위로 가고 약간 이렇게 들어갈게요.
음, 된 것 같아요. 응, 딱이야, 지금.
한번 바를게요, 그러면.
네,
많이 사던데, 사람들?
맞아요. 이거 예약해서 티켓팅해야 살 수 있어요.
상술에 넘어가는 거야. 쓸데없는 거, 이거.
우도 땅콩과 이즈니 버터와, 네, 저기 저 세영님도 그냥 여기 둘 테니까 드세요.
잘, 잘 먹, 잘 먹을게요.
그냥 간식으로.
여기다, 여기다 있죠. 이거 왜 먹는 거야, 이거?
그러면서 고소하다고 하실 거면서. 저 다음 주 수요일?
음.
진짜 얼마 안 남았네?
네, 가기 싫어 죽겠어.
일 못 보겠네, 이제?
거기서 또 촬영할 게 생기겠죠.
촬영 많이 가져요.
네?
촬영 많이 가져와.
촬영 좀 많이 가져오고.
응?
실장님 제가 다른 촬영 요청드려도 꼭 해주실 거죠?
그럼 난 돈 좀 가져.
아유, 다행이다.
돈 좀 가져.
얘는 딱 이 각 괜찮은 것 같아. 이 앞에 떡볶이 얘만, 네, 오, 좋다.
네, 그거 바꾸고.
실장님 혹시 이 크림
네. 너무 안 써?
위에 뭔가 좀 무늬가 찍힌 것처럼 생겼는데 걔만 조금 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식 주문할게요.
예?
음식 주문할게요.
아, 지금 주- 이제 주문해?
뭐뭐 시켰냐면 돼지 등심 볶음면, 루러우판, 샤오롱바오, 꿔바로우, 새우 완당면, 칠리새우, 토마토 계란 덮밥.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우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이죠. 충분해, 충분해.
얘도 얘 클로즈업 찍어야 돼?
네.
얘?
네. 오, 좋아요. 좋다. 순조롭네요.
어디예요? 사, 그 사무실은?
논현역이요.
어, 저 얼마 전에 언니 회사랑 미팅하고 왔는데 삼초마을이라고.
네. 어, 알아요.
어, 거기도 되게 귀엽던데.
삼초마을. 맞아요. 아, 거기 계신 마케터분이 유명한 인플루언서예요.
응. 아, 그래요?
성수동, 네, 성수동 사셔서, 어, 성수동의 유명한 인플루언서.
아, 더 뗄까요? 얘를?
네, 조금만 빼주세요.
한 네 개.
딱 된다.
클로즈업 하나 더. 네, 됐습니다.
네.
약간 지를 수 있는 사람들이 여행이고 뭐 물건이고 잘 사는 것 같고.
어. 아, 나 물건 같은 거는 엄청 잘 지르는데.
잘 질러요?
<laughs> 물건은 잘 지르는데.
아니면 그런 거 아닐까요?
응.
프리랜서는 내가 하면 돈이 생기고 안 하면 돈이 안 생기는 거잖아요.
맞아.
그게 너무 명확하니까.
아니, 그런 것도 있고, 그 내 클라이언트를 누군가한테 다시 줘야 되잖아요. 그것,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아,
그, 뭐랄까, 내가 일 못하면은 이제 다른 클라이언트한테 이제 다른 스타일리스트한테 가야 되니까, 그런 것 때문에.
네네네. 네. 그게 또 한 번 그렇게 되면 혹시나 거기로 쭉 그렇게 갈 수도 있고 이런 게 있으니까.
응, 응, 응. 갈 수도 있고, 응.
음.
그런 게 큰 것 같아요.
어, 근데 제가 쉬면서 이제 에이템 거 외주 작업하는 거 많지, 많이 한 것도 아니지만 하면서 느낀 게 난 진짜 프리랜서랑 안 맞는다라는 거였거든요.
응, 응, 응. 왜요?
저는 처음과 끝이 명확히 있으면 좋겠어요. 모든 일이.
음, 음,
근데 또 회사에 다닐 때는, 스타트업에 다닐 때는 일이 막 여러 개가 막 혼재돼 있잖아요.
음, 음, 음,
그건 괜찮은데 회사를 출근하고 퇴근하고 뭔가 이런 거는 명확히 있었으면.
음. 딱 오프가 딱 됐으면 좋겠는데.
네네네네.
아니, 그리고 그런 거. 내가 여기서 이제 생각을 딱 멈추면은 그, 뭐랄까, 그 촬영에서도 그 방향이 딱 멈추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나를 백업해줄 사람이 없잖아요. 그냥 나보다 더 이거를 많이.
음, 음, 잘 아는 사람도 그렇죠.
그 내, 어,
막 스트레스 받지 않아요?
열리는 생기니까. 음,
막, 나 지금 쉬고 있는데, 뭔가 가족이랑 있는데, 연락 딱 오면 연락 오는 것 자체로 뭔가 스트레스가 딱 생기잖아요.
응, 맞아요.
그런 게 너무 많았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 프리랜서 독립하기 전에 그 스튜디오에 있을 때, 그때부터 그게 되게 심했어요.
네.
우리는 항상 돌아가니까, 내가 없어도 항상 돌아가니까,
불안, 그런 거. 어, 그게 너무 회사 생활만 하다가 그걸 느끼니까 되게 스트레스더라고요.
음.
근데 그것도 적응이 될까?
그래서, 어, 저처럼 회사 생활 안 해보면 그냥 요게 이제 기본값이니까.
프리랜서로 그렇게 하면. 음.
안 나오는 거야.
핑크 어때요?
떡볶이요?
네.
아, 어차피 다른 것도 오늘 다 개인으로 찍나요?
기존에 아니요, 떡볶이만. 근데 떡볶이 다른 맛들은 빨간색이랑 노란색, 주황색 이런 거 많이 썼었어가지고 핑크 써보면 어떨까요? 너무
접시가 하얀색이죠?
아니요, 접시는 요거 어, 골라주시면 맞춰서.
새집 고르면은 맞추려고요.
음,
핑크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음. 그러면 근데 색깔도 접시 색깔도 좀 어두워야 될 것 같아.
저 그거에다가 핑크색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아 그러면 요거에다 핑크하고 그러면은 다른 색을 하나 더 골라주세요.
네. 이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다른 색은 그쵸?
어, 예쁠 것 같아요.
귀여워. 다른 색 하나 뭐 할까요, 현진님? 그 저 초록 색깔 떡볶이 그릇에 핑크색을 놓고 근데 빨간색에 빨간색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괜찮아요?
음. 빨간색?
어, 한번.
좋아요. 대박.
기분 좋은가 보다.
좋아요. 이대로 된 것 같은데?
그럼 여기서 top을 하나 찍고
실장님, 네. 포크랑 이 나이프 혹시 이, 아니요, 이 같은, 너무 같은 라인이어서, 오, 좀만 얘네를 띄울 수 있을까요?
음,
좋아요. 오,
수레가 너무 저를 보인다. 약간 수레, 약간 예.
걔를 살짝만 들어 올릴 수 있을까요?
귀엽네.
좀 넓겠다, 그러면.
맞아요. 그러면 공사한대요.
그러면 거기로 이사가고 위에를 터서 완전 그냥 스튜디오로 쓰려나 보다.
지금 촬영.
스튜디오랑 뭐 창고나, 아, 홀처럼?
맞아요. 무슨 포럼 하듯이 뭐, 이렇게. 예, 예, 예. 어, 귀엽다.
진짜 너무 괜찮은데?
빨간색 괜찮은데요?
그니까요. 그럼 내부에서 촬영, 와, 예쁘다.
음,
예쁘다. 너무 맛있어 보여요. 실장님, 저 피클만 조금 떨어질 수 있을까요?
음.
좋아요. 맛있어 보여. 배고프다. 언제 오지? 오, 색깔이 딱 잡혔어. 우리 위아래 컬러가 너무 비슷해.
드레스 코드가 많이
드레스 코드다. 아, 미리 말해주지. 나도 <laughs> 맞춰 입을 걸. 너무 귀여워.
와, 색깔 상관없죠.
오, 예쁘다. 색깔 쨍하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
음.
쨍한 거 괜찮은 것 같아. 좋아, 좋아요.
기분 좋으세요?
좋아요.
안 불러. 그 위로는 몰라.
이거 바나나 맛이랑 블루베리 맛 같이 있는 거
안 불러. 그
아, 진짜요?
맛있는데.
바로
응.
지금 없던데?
그래요?
딸기랑 바닐라만 있어요.
헐. 오, 엄청 좋다.
되네?
네. 너무 맛있어 보여.
기분이 좋은가 본데?
실장님 사진 찍은 거 보면 늘 기분이 좋아져요.
똑같아요. 됐습니다. 밥 먹을까요?
네. 빙홍차도 시켰어요.
예?
저거 음료수.
대박.
원래 중국 음식 먹을 때 꼭 먹어야 돼.
대박. 이거, 이거 리뷰 쓰면 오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두 개는 시켰는데 하나는 서비스로 왔나 봐요.
어.
귀엽다.
저희 옛날에 그 루트 찍을 때 실장님 드링크 루트?
그거 그러죠? 네.
그 찍을 때 찍으셨던 유튜브 일만 조회 넘게 났어요.
어, 맞아.
뭐, 뭘 찍었는데?
그 드링크루트 촬영했던 거랑 제가 디자인했던 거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렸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거 조회수가 한 일만 삼천 넘게 나왔어.
만 명이 좀 조금 나온 거 아니야? 조금 나온 거 아니야?
만 명 보기가 얼마나 힘든데요.
그 정도면 많이 나온 거죠.
만 명 뭐.
실장님 인스타 만 명 넘게 봐줘요?
아니, 한 삼십 명 좋아지는 거지.
<laughs>
물론 배우고 뭐.
귀여워. 약간 좀 더 따뜻한 톤으로 조금 더 이동할 수 있을까요?
따뜻한
네, 지금 너무 파란 핑크색이어서 좀 더 붉은 핑크색이 됐으면 좋겠어요. 민지 실장님, 얘 김밥이랑 떡볶이가 너무 가로 같은 선인 것 같아서 김밥을 살짝 이렇게 이 오뎅 이 깍, 에, 꽃이 그냥 한쪽으로 이렇게 모을까요?
꼬치가 노란색 잘 어울리는데?
어, 그렇네.
이 소리는 안 들어가는 거죠.
소리 들어가요.
어. 근데 쓸 수 있을 만큼이에요?
소리, 어, 소리 완전 잘 돼요.
오.
그 내가 말하는 건 잘 들리고
그냥 눌러주세요.
음.
소음은 좀 노이즈 캔슬링 되고
오.
좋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얘네 둘이 이렇게 붙어 있고 얘가 따로 떨어진 느낌
음.
응.
때문에
맞아요.
음.
어?
좋아요.
이거 괜찮은데?
<laughs>
어, 좋아요. <laughs>
원래 이제 어.
예쁘다. 장난 아니죠?
음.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좋아요. 네.
잠깐만, 개별 거 끝인가요, 그러면?
네.
네.
어, 내가 좀
어,
뭔가 그 있잖아. 에이티엠 이런데 이런 몰에서 쓸 것 같은.
오. 뒤에서부터 뿌려서 이렇게 앞으로 좀, 네.
이렇게? 아니면 여기만? 여기서부터 그냥 뒤에서 한 줄로 일자로?
네.
한 줄로 해도
음. 오. 이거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에,
예쁘게 잘 흘렀다. 네.
그 다음에 뭐요?
찌- 이렇게 찝어 올리는 거. 쿡. 오, 맛있어 보여.
조금만 틀까요? 대각선 나오잖아요.
응, 예? 예?
음.
예? 어, 안 돼요?
누, 너무 누웠어요?
어.
얘, 그럼 얘로 합시다.
네.
응.
너무 누워서 밀릴 수도 있겠어. 오.
오,
하나, 둘, 들어올게요.
완벽해, 완벽해.
음.
컷.
완벽해요. 어우, Good. 딱이에요, 딱.
이제 시작됐네. 네, 롤. 네. 하나, 둘, 들어올게요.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됐어요.
끝난 거예요, 그럼 오늘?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음, 딱 좋네.
우. 딱 좋죠?
좋네, 이거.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예.
저 다른 회사 가서도 또 촬영 만들어 올게요.
물론이 만들어서.
가볼게요,
네.
수고 많으셨어요.
실장님. 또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봬요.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언제까지 드려야 돼요?
반,
이거 보통 며칠 정도 주세요?
뭐 원하시는 건 말씀하세요.
아, 진짜요?
지금.
<laughs> 지금.
다음 주?
다음 주? 어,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또 봬요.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남산이 너무 예뻐요.